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서울경제신문 증권면의 핵심 기사들을 선별해서 투자자분들의 눈높이에 맞춰 쉽고 명쾌하게 설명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국내 증시 정말 그 뜨거운 열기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또 소폭 오르면서 연고점을 경신했고요.
네, 코스닥도 강세를 보였고 원달러 환율도 하락하면서 좀 안정적인 흐름이었죠.
맞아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오늘 저희가 다룰 핵심 주제가 바로 역대급 실적을 낸 증권업계, 그리고 또 시장의 엔진이죠. 반도체 산업의 슈퍼사이클 전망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인 증권사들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자료를 보니까 3분기 실적이 그야말로 어닝 서프라이즈의 연속이더라고요.
네, 저도 특히 한국투자증권 실적을 보고 좀 놀랐어요. 3분기까지 누적 영업이익이 1조 9,832억 원, 그러니까 거의
거의 2조 원에 육박하죠.
네, 작년 같은 기간보다 70% 넘게 급증한 수치인데 이 속도라면 연간 영업이익 3조 클럽도 가능하다? 이런 전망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3분기 실적만 봐도 대단해요. 835억 원을 벌었는데 이건 시장 컨센서스, 그러니까 평균 예상치보다 60% 가까이 높은 실적이에요.
와.
삼성증권도 4년 만에 누적 영업이익 1조 클럽에 다시 복귀했고요. 미래에셋, NH투자, 키움증권은 이미 멤버고 이제 메리츠증권까지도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까요.
이게 특정 회사 하나만 잘한 게 아니라 그냥 산업 전반이 다 좋았다고 봐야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물론 뭐 코스피 지수가 3분기에만 10% 가까이 올랐으니까 아, 시장이 좋아서 다들 돈 잘 벌었겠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다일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물론 증시 활황이 가장 큰 동력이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각 증권사들이 돈을 버는 방식을 좀 뜯어보면 그 전략이 조금씩 달라요.
아, 어떻게 다른가요?
이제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뭐랄까 육각형 플레이어라고 할 수 있어요.
육각형 플레이어요?
네. 개인 투자자들의 주식 거래를 중개하는 위탁매매, 또 펀드 같은 금융상품 판매, 그리고 IB, 즉 기업금융까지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모든 사업 부문이 다 고르게 성장했거든요.
아, 포트폴리오가 아주 균형 잡혀 있군요.
그렇죠. 그게 시장 변동성을 이겨내는 힘이 된 거죠. 반면에 삼성증권은 좀 달라요. 전통적인 강점, 바로 자산관리, WM 부문이 실적을 이끌었습니다.
고액 자산과 고객들이 많이 늘었다는 기사를 봤어요.
맞아요. 1억 원 이상 맡긴 고객 수가 3만 7천 명이나 늘었고요. 앞으로 K뱅크 같은 대형 IPO 주관도 예정되어 있어서 IB 부문 수익도 더 기대되는 상황이죠.
여기서 키움증권 안용준 연구원의 분석이 눈에 띄더라고요. 이게 단순히 시장이 좋아서 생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다. 이렇게 지적하던데요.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금융시장에 대한 관심 자체가 구조적으로 커졌고 증권사들 규모도 커졌고 또 자본을 활용하는 방식도 훨씬 효율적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한마디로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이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경기가 좋아서 잠깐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증권업이라는 산업의 체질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분석이에요.
와, 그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증권주를 보는 시각 자체를 좀 바꿔야 하는 거 아닐까요? 늘 경기에 민감한 주식이라는 꼬리표가 붙어 다녔잖아요.
활발한 참여가 증권사들의 체질을 바꾸고 또 그 투자자들의 관심을 폭발시킨 가장 큰 동력이 바로 AI, 인공지능이잖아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저희 두 번째 주제인 반도체 이야기로 넘어가게 되네요.
네, 증권사들의 호실적은 결국 반도체가 이끄는 시장 열기의 결과물이니까요. 그 중심에 SK 하이닉스가 있죠. 올해 들어서만 주가가 250% 넘게 올랐어요.
정말 무서운 기세예요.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는데 저는 이 현상 뒤에 있는 글로벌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의 보고서가 정말 드라마틱하다고 생각해요.
아, 그 보고서요?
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겨울이 온다면서 찬물을 끼얹었던 곳이잖아요.
맞아요. 그랬던 곳이 갑자기 입장을 180도 바꿔서 공급자가 가격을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 이렇게 분석을 내놨으니 시장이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심지어 내년 삼성전자 영업이익을 13조 원으로 전망했는데 그중에 94조 원 이상이 반도체에서 나올 거라고 봤더라고요. 이건 뭐 정말 엄청난 숫자 아닙니까?
그렇죠. 목표 주가도 삼성전자는 14만 4천 원, SK하이닉스는 73만 원이라는 아주 공격적인 숫자를 제시했고요.
아니, 그렇게 비관적이던 곳이 갑자기 이렇게 입장을 바꾼 건 뭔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거대한 변화를 감지했다는 뜻일 텐데 대체 뭘 본 걸까요?
핵심은 수요의 성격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데 있습니다. 차세대 D램인 DDR5 현물 가격이 불과 두 달 만에 7.5달러에서 20.9달러로 거의 3배 가까이 폭등했거든요.
3배요.
네. 근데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과거의 반도체 호황은 뭐 새로운 스마트폰이 나오거나 PC 교체 주기가 돌아오면서 생기는 수요가 이끌었죠.
네, 예측 가능한 사이클이었죠.
근데 이번엔 완전히 달라요. 이번 슈퍼사이클의 엔진은 AI 추론입니다. 우리가 AI 모델을 훈련시키는 단계를 넘어서 이제는 그 AI를 실제 서비스에 적용하는 추론 단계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아, 실시간 번역이나 이미지 생성 같은 거요?
맞습니다. 이 추론 단계에서는 어마어마한 양의 고성능 메모리가 실시간으로 필요해요. 모건 스탠리는 이 새로운 수요가 만드는 강세장이 최소 1년에서 1년 반 이상은 갈 거라고 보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SK 하이닉스 주가가 너무 올라서 이제 기존의 분석 툴로는 설명이 안 되는 영역까지 와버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시장에서 정말 뜨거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죠.
맞아요. 전통적으로 반도체처럼 경기를 타는 산업은 PBR, 즉 주가 순자산 비율로 가치를 평가했잖아요.
회사가 가진 자산에 비해 주가가 얼마나 비싼지를 보는 지표요.
그렇죠. 그런데 SK하이닉스 주가가 역사적 PBR 상단을 훌쩍 뛰어넘어 버리니까 이걸로는 설명이 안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등장한 게 PER, 즉 주가 수익 비율로 평가해야 한다는 새로운 주장이군요. SK증권에서 목표가를 10만 원까지 제시하면서 이 주장을 펼쳤죠.
네. PBR이 자산 가치를 보는 거라면 PER은 회사가 돈을 얼마나 잘 버는지, 즉 수익성을 보는 지표예요. 이제 AI 덕분에 메모리 산업도 안정적인 수익 구조로 바뀌었으니 꾸준히 돈 버는 능력, 즉 PER로 평가해야 한다는 논리죠.
논리 자체는 그럴듯하게 들리는데 한편으로는 좀 불안한 생각도 들어요. 2021년에 삼성전자 주가가 최고점이었을 때도 SOTP, 즉 사업 부문별 합산 가치라는 복잡한 방식으로 목표가를 올렸다가 결국 주가가 하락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말씀하신 것처럼 과거 사례 때문에 투자자들의 경계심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해법을 제시하는 곳도 있어요.
다른 해법이요?
네, 메리츠증권에서는 SK하이닉스가 미국 증시에 ADR, 즉 주식 예탁증서를 발행해서 이 저평가 논란을 정면 돌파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ADR 발행이요? 그건 어떤 효과가 있는 건가요?
쉽게 말해 외국 기업의 주식을 미국 투자자들이 달러로 쉽게 사고팔 수 있게 만든 증서예요. 이걸 나스닥 같은 곳에서 거래하게 되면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거대한 펀드 자금이 SK하이닉스로 흘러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아, 더 큰 시장에서 제대로 된 가치 평가를 받자는 현실적인 해법이군요.
그렇죠. 이런 뜨거운 논쟁 자체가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분위기는 또 한국 투자자분들의 독특한 성향과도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맞아요. 그래닛시어즈의 에반 옹 아시아 총괄 인터뷰를 보면 한국 투자자들은 아시아에서 가장 공격적이며 새로운 투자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는다고 평가했더라고요.
실제로 엔비디아 주가를 2배로 추종하는 레버리지 ETF 같은 고위험 상품 거래를 보면 한국 투자자 비중이 압도적이라고 하죠.
네. AI를 일시적인 거품이 아니라 그 중심에 한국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있다는 강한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열기에 맞춰서 또 새로운 금융상품들도 등장하고 있고요.
일드부스트 ETF 같은 상품 말씀이시죠?
네. 테슬라나 엔비디아처럼 배당은 없지만 성장성이 높은 주식에 투자하면서 동시에 메조 옵션을 팔아서 그 프리미엄으로 투자자들에게 분배금을 지급하는 초고배당 상품입니다.
주가 상승도 노리면서 현금 흐름까지 만든다는 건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이건 일종의 trade-off예요. 주가가 특정 가격 이상으로 폭등할 때 추가 수익은 좀 포기하는 대신 지금 당장 안정적인 현금을 받겠다는 전략이죠.
아, 그렇군요. 결국 어떤 상품이든 그 구조와 장단점을 정확히 이해하는 게 핵심이겠네요.
맞습니다. 앞서 언급된 에반홍 총괄도 투자는 유행을 쫓는 것이 아니라 상품의 구조와 리스크를 이해하는 데서 출발해야 한다는 조언을 남겼죠.
시장이 뜨거울수록 내가 어디에 발을 담그고 있는지 냉정하게 알아야 한다는 아주 기본적인 원칙을 되새기게 됩니다.
네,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이죠.
지금까지 증권업계의 역대급 호실적과 반도체 슈퍼사이클 전망에 대해 다뤘습니다. 투자 판단에 참고가 되셨길 바랍니다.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우리는 증권과 반도체 산업의 체질이 경기순환형에서 구조적 성장형으로 바뀌고 있을지 모른다는 가능성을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당연하게 오래된 산업이라고 여겨왔던 다른 분야들, 예를 들어 조선이나 화학 같은 산업들 중에서도 AI와 같은 새로운 동력을 만나 근본적인 변신을 준비하고 있는 곳은 없을까요?
와, 정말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낡은 지도에 새로운 길을 그려넣는 작업을 계속해야 한다는 의미로 들리네요. 다음에도 빠른 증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내용은 투자 참고 정보이며 투자 결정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